노빈 안녕하세요.
네, 배동님 반가워요.
네, 두 번째 시간이네요. 요즘에 저도 부동산에 관심이 많아가지고 공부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이게 부동산 공부라는 게 참 막연하더라고요.
네. 네. 네.
그래가지고 노비님은 처음에 어떻게 부동산, 고- 부동산 공부를 시작하셨는지 궁금하더라고요.
어, 반대로 물어볼게요. 배동님은 부동산 공부 왜 해요?
네, 내 집 마련도 하고 나중에 부자가 되고 싶어서요.
네. 그렇죠.
네.
저도 똑같아요.
아,
부동산 공부하는 이유가 사실 특별할 게 있나요? 어찌됐든 뭔가가 부족한 거죠.
네,
부자가 되기 위해서 뭔가가 부족한 사람들, 내가 경제적인 꿈꾸는데 뭔가가 부족한 사람들, 저 같은 사람들, 배동님 같은 사람들이 공부를 하게 되죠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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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아, 결핍이 있는 사람들이네요.
그렇죠.
네.
저는 그래서 결론은 공부 왜 하냐, 투자 왜 하냐, 그냥 부자 된다고 생, 부자 되려고 하는 거지 뭐 다른 것 때문에 한다고 생각 안 해요.
음, 네. 노비님은 부동산 공부를 어떻게 하셨어요?
저는 우선 부동산 공부를 이 년 정도 빠듯하게 했고요.
네.
삼천에서 오천만 원 쓴 것 같아요.
아, 오천만 원이요?
네, 왜냐면 그때 이 년 동안 공부하면서 부동산 공부를 위해 경제활동을 하지 않았거든요.
네, 네,
그러면서 이 년 동안 전국을 돌아다녔고요.
네,
그리고 지인들과 임장을 매주 다녔고요.
네,
부동산 임장 다니는데 경비, 그 다음에 부동산 강의하는데 강의비. 그때 제가 공부했을 때가 한 십육 년도거든요.
네,
십육 년도에 부동산 카페가 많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그래도 나름 강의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때 괜찮은 강의 많이 들었고요.
음, 네, 네.
저도 처음에 스타트는 경매 강의로 시작했어요.
아, 경매로 시작하셨어요?
네, 저도 한 경매는 육 개월 공부했고요.
네, 네,
경매 공부하고 나니까 이거는 그냥 한 스킬이지 그 지역에 대한 전체적 투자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식 아니다 싶어가지고 경매 공부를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 지역을 이해하는 공, 공부, 강의 이런 걸 좀 많이 들었죠.
네. 음, 네, 네. 노비님이 이 년 동안 막 오천만 원을 쓰시면서 임장도 많이 다녔다고 하셨는데, 그럼 그 중에서 가장 도움이 됐던 거는 뭘까요?
음, 우선 전국 한 바퀴 이상을 돌게 되면 뭐가 생기는 줄 알아요?
네, 인사이트?
전국을 비교할 수 있게 돼요.
네,
부동산은 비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영역이거든요.
네,
현장에서 입지와 가격을 몸에 익히는 것은 잘 안 잊어버려요.
네,
그렇기 때문에 전국에서 입지 좋은 곳 중에 저렴한 곳들을 빨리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생겨요. 그렇기 때문에 임장 갔다 오면 저는 그게 가장 도움이 많이 됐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임장을 통해서 웹상에서 예를 들어 우리가 공부, 부동산 공부 많이 하잖아요. 그럼 밤에 강의 막 듣고 하잖아요.
네, 네.
강의 백 시간 듣는 것보다도 임장 하루 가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된다고 봐요.
아, 그런데 무작정 많이 가보는 것도 괜찮을까요? 그게 투자랑 직접적으로 무슨 상관이 있는지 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.
음, 그렇죠. 우선 임장 같은 경우도 유형이 좀 있거든요.
네, 네,
배동님 같을 때는 초보일 때는 임장을 무작정 가야 돼요.
네. 아, 네, 네,
묻지도 따지지 말고. 그때는 목적을 가지고 가면 안 돼요. 뭐 뭔가를 얻으러 간다, 뭔가를 이렇게 막 한다, 이런 목적으로 가면 안 돼요. 그냥 아파트가 어디에 있는지, 여기 어디에 있는지 이것만 확인하러 간다는 거 가야 하는데, 막 처음부터 지역 선정을 어떻게 하네, 가서 뭘 물어보네, 뭐 이런 거 고민하고 비용이 얼마 드네, 거리가 얼마 드네, 이런 것 때문에 임장을 못 가고 하기 때문에 절대 목적 없이 가야 돼요.
네, 네, 네. 제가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.
그렇죠.
네,
아마 많은 초보분들이 그렇게 할 거예요. 그런 거 할 필요 없어요. 우선 지역 선정 어렵잖아요.
네, 아,
친척집 있는 데 가면 돼. 여자친구 있는 집에 가면 돼. 그리고 그냥 여행으로 예를 들어 벚꽃 필 때는 진도 가면 되고요. 네. 창원 가면 되고, 여름에는 해운대 가면 되고, 가을 때는 강원, 강원도 가면 되는 거고, 이렇게 가면 돼.
네, 네, 음,
근데 막 지역 선정한다, 뭐 한다 이렇게 하니까 임장을 못 가는 거예요.
네, 음,
근데 경험자 때 좀 달라요. 경험자들은 목적을 의식해야 돼요.
네,
왜냐하면 경험자들은 이 기본적으로 투자에 대해서 이해도가 어느 정도 있고 핵심적인 이해도가 높단 말이에요.
네,
근데 목적을 가지고 가야만 그 지역을 효율적으로 임장을 볼 수 있어요. 왜냐하면 초보자 임장 때는 지리를 이 킬로미터 가지만 경험자는 투자를 목적으로 임장을 많이 해야 하거든요.
음, 네, 네,
그랬을 때 첫 번째 해야 할 게 해당 지역을 선정하는 게 필요하죠.
네,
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해당 지역에서 어떤 포인트를 볼 것인가. 이 두 가지가 필요해요. 그리고 또 한 가지로는 이 두 가지를 통해서 결론을 내는 게 필요해요. 그 지역 가서 나라면 뭘 살 것인가? 현재 최선이 무엇인가?
네,
이 결론 내는 작업도 필요하고요.
음,
그 다음으로 또 필요한 게 이 갔다 와서 결론 냈고 현장에서 느꼈던 걸 정리하는 게 필요해요. 그 정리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그 정리를 통해서 내가 그때 결단력 내렸던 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확인할 수 있어.
네,
그러면 스스로 나만의 기준이 좀 생기거든요.
음,
아, 이때 이 선택이 좀 잘못됐었구나. 그때 다른 걸 선택했으면 더 좋았겠구나. 왜 이런 결정을 했는지를 기록하다 보면 나중에 나만의 인사이트가 생겨요.
아. 그런데 요즘에 여기 무료로 네이버 부동산이나 이런 사이트가 잘 돼 있더라고요. 뭐 로드뷰도 잘 돼 있고, 뭐 위성뷰로도 볼 수도 있고.
예.
그래서 웬만하면은 굳이 시간 쓰고 돈 쓰고 안 가도 뭐 인터넷으로 좀 찾아볼 수 있지 않나요?
부동산 하는 질문 중에 제일 지금 나쁜 질문이에요.
네. 아,
그런 질문 어디 가서 하면 안 돼요.
네.
왠 줄 알아요? 부동산 하는데 임장을 안 간다.
네.
이거는 투자를 실패하겠다는 거와 저는 똑같다고 봐요.
음.
임장을 많이 한 사람, 임장을 통해서 전국을 한 바퀴 돈 사람은 투자에 실패할 확률이 현저히 떨어져요. 그 이유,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
네.
부동산 뭐라 그랬죠?
비교?
상대평가.
아, 상, 네.
무조건 비교를 통해서 저평가 여부와 아니면 비교를 통해 같은 입지 대비 어디에 수익이 더 좋을 것인가, 이런 걸 판단할 수 있는데, 전국 임장을 한 번도 안, 한 바퀴를 안 돌아본 사람과 웹상에서 공부하는 전문가하고 웹상에서 공부 안 하고 전국을 한 바퀴 돈 사람하고 많이 붙는다면 저는 승률이 무조건 전국을 한 바퀴 돈 사람이 백 퍼센트라고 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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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.
그만큼 현장 임장은 굉장히 필요합니다.
노빈님 오늘 이렇게 임장의 중요성에 대해서 잘 말씀해 주셨는데요. 그래도 이런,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직도 아, 임장을 꼭 가야 될지 그런 분들이 계실 텐데 마지막으로 그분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좀 세게 나가도 될까요?
네, 부동산 폭격기처럼 한마디 해주세요.
딱 한마디 하자면 묻지도 따지지 말고 닥치고 임장 가세요. 다른 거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지역 선정 고민할 필요 없고 닥치는 대로 가서 목적이 뭐냐?
네.
전국 한 바퀴 도는 게 목적이에요. 그러면 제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전국 한 바퀴를 돌고 나서는 부동산 투자를 실패할 확률이 굉장히 낮아집니다.
음.
그 어떤 전문가보다 승률이 저는 높을 거라고 판단해요.
네.
그래서 절대, 절대, 절대로 부동산 임장은 포기하지 마세요.
그럼 저도 오늘 퇴근하고 바로 지하철 타고 근처로 한번 다녀와야겠네요.
그래요.
네.
저희 다음에 또 봐요.
네.